야, 진짜 무슨 정글 속 같이 해놨다. 이 산책로야? 산책로?
어, 산책로.
어머, 정말 잘 해놨네. 완전 식물원이네?
그치.
어머, 이야, 진짜 어마어마했겠다.
응.
이야, 이거 봐, 이거.
어, 어.
나무 껍질.
이게 다 살아있는 거야.
지금?
어, 이거 다 물 준 거 봐, 지금.
어머, 촉촉하다.
그치?
응.
물 줘가지고.
어머. 어머, 이게 껍질 저기지.
어, 어. 장난이지.
야, 대단하다. 어머, 멋있다.
어.
이게 세상에 대단하다. 어떻게 이런 나무를. 어마어마하다. 야.